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유산한 지 얼마 안 된 쓰니님에게 집들이를 강요하는 시부모님을 참교육하고 인연을 끊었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댁입니다. 한참 즐겁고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설레이고 있어야 할 신혼인데 많이 힘듭니다. 얼마 전에 유산을 했습니다. 내 뱃속에 품고 있던 아이를 보낸 것이 심적으로도 많이 힘든 상황인데 시댁에서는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행동을 합니다. 너무 화가 나요. 중간 역할 제대로 하지 못하는 신랑 때문에 더 짐 빠지기도 했었고요. 결혼식 이후부터 시아버지는 저에게 호칭이 야 이거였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을 저에게 너네 부모 이랬고요. 어른들끼리 나이가 무슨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아버지는 저희 친정엄마와 동갑이세요. 친정아빠는 시아버지보다 여섯 살 많으시고요. 굳이 나이를 따지자면 이렇지만 나이에 상관없이 사돈을 호칭하는데 그것도 며느리 앞에서 며느리의 부모를 호칭하는데 너네 부모가 말이 되나요? 이 문제로 신랑에게 몇 번 얘기했고 고쳐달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원래 그렇다고 이해해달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마음을 넓게 가져야 시아버지의 이런 막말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냐며 신랑에게 따졌는데 할 말이 없는지 본인이 미안하다는 말만 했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신랑 차를 타면 시어머니는 보조석 뒷자리에 타면서 제가 앉을 보조석을 앞으로 쭉 밀어서 뒷자리를 넓히셨어요. 앞이 좁아서 무릎이 닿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시어머니가 제 가슴에 남을 말씀을 참 쉽게 하셨는데요. 신행 다녀왔을 때 신랑 없는 데서 저에게 혼수 마음에 안 든다고 저를 혼내셨습니다. 그리고 소파색은 니네 엄마가 골랐냐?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소리 하셨고요. 나와 신랑이 사는 신혼집에 소파 색깔을 시어머니의 마음에 드는 색으로 해야 하는 것인지 정말 어이없었네요. 처음에는 남들과 달리 나는 시댁과 잘 지낼 것이라고 자신하고 노력했는데 이런저런 일로 감정 상하는 일들이 계속 생기니 점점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자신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시댁의 부당한 대우를 견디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결혼 후 바로 임신이 되고 임신 사 주차에 임신 사실을 알았습니다. 산부인과에서는 아기집이 불안하고 유산기가 있다고 조심 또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오 주도 채 안 돼서 입덧이 시작되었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숨쉬는 것 자체가 역해 코를 막고 다닐 정도의 입덧을 했습니다. 유산 위험 때문에 엽산을 꼭 먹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입덧이 심해 물도 못 마시고 오렌지 주스로 겨우 끼니 해결했습니다. 엽산 먹으면 바로 토하고 십이 주까지 버텼습니다. 보통 그맘때쯤 입덧이 끝난다고 해서 조금만 더 견디자 했는데 결혼한 지 세 달 조금 안 되어서 유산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잃은 슬픔도 슬픔이지만 유산도 출산과 같이 생각하고 한동안은 조심하라는 말에 매사 조심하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화를 내셨대요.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집들이를 안 하고 뭐 하는 것이냐고요. 신랑이 그 말을 전하길래 유산한 지 얼마 안 되었으니 좀 더 있다가 하겠다 말해달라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신랑에게 막무가내로 아직까지 집들이를 안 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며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셨답니다. 속상했습니다. 제가 속상해하니 남편은 처음에 어른이 그러는 것인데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냐고 하더군요. 연애기간부터 그때까지 신랑에게 화를 낸 적이 거의 없었는데 그날 정말 심하다 싶을 정도로 신랑에게 화를 냈습니다. 결혼하면 여자인 것이 죄냐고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입덧으로 고생하다가 유산된 지도 얼마 안 되었는데 집들이 안 한다고 뭐라 하는 시어머니가 정상이냐고요. 내가 내 몸과 마음을 추스리는 것도 버거운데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 기분 맞추려고 억지로 집들이를 준비해야 하겠냐고요. 당신이 나에게 시어머니를 이해하라 강요하면 나는 누가 위해주고 이해해줄지 모르겠다고요. 나 이 결혼 생활 자신 없다고요. 신랑은 저에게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하며 시어머니께 잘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지내고 있었는데 지난 주말에 시부모님이 지나는 길이라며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다짜고짜 집들이는 언제 할 것이냐고 저를 보며 시어머니가 묻더군요. 신랑이랑 다 얘기된 것 아니냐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그래도 신혼에도 저희 집 집들이를 기다리고 있고 할 것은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신랑이 나서서 시어머니께 전화로 다 얘기하지 않았냐고, 집들이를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좀 더 있다가 하겠다고 하지 않았냐고 말씀드렸는데요. 시어머니는 글쎄 좀 더 있다가가 언제냐며 당장 이번 주말에라도 집들이를 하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강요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였는데 시아버지가 저보고 그렇게 시부모의 뜻을 어기는 것은 어디서 배운 것인지 모르겠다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신랑이 시부모님에게 그만하시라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장가 보내놨더니 마누라 치마폭에서 헤어나질 못한다고 신랑에게도 뭐라 하셨습니다. 지금 이러시는 것이 며느리가 시부모 버리게 만드는 과정인 것을 아시냐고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알아서 정을 뚝뚝 떼주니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집들이가 뭐라고 유산한 사람 몸 추스르기도 전에 그렇게 집들이를 하라고 강요하시냐고 했더니 시아버지는 어딜 어른한테 말대꾸냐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여태까지 참았더니 나를 너무 무시해서 나도 생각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말대꾸를 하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은 저에게 야! 라고 부르고 우리 부모님을 너네 부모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개쌍놈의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인지 모르겠다고 질러버렸습니다. 시아버지 찻잔을 드시며 손을 떠시는데 저는 아랑곳 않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막돼먹은 행동으로 며느리와 원수를 져서 무엇을 얻으시려냐고 물어봤어요. 형님이 집들이를 재촉하냐? 애를 낳아본 사람이 내 상황을 다 알면서 집들이를 하라고 재촉하는 것이라면 머리가 어떻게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떨리고 눈물이 나오려 하는 걸 약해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를 악물고 꾹 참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이 집은 본인이 해준 것이니 저희 둘이 나가서 알아서 살며 고생을 해봐야 정신 차리겠다고 하더군요. 결혼 전에 저희 부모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냐고 집값도 반반하겠다고 했는데 굳이 혼수만 해오라고 하셨던 것이 이렇게 집 해준 유세를 하시려고 했던 것이냐고, 집 돌려드리고 친정에 얘기하면 친정에서 이 집보다 더 좋은 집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신랑에게 이 집이랑 함께 당신도 시댁에 반납하겠다고요. 신랑이 나는 내 와이프 따라갈 것이라고 하며 저에게 어딜 가게 되던지 간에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더 이상 할 말 없다 하시며 일어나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이고 다신 별일 없을 것이라며 저희는 곧 나갈 것이니 이 집 얼른 처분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이 가시고 신랑이 저에게 자기 부모님이 이렇게까지 나오실 줄은 몰랐다고 실망스럽다며 함께 나가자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부모에게 꼼짝도 못하던 신랑이 이제라도 그렇게 말해주니 그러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처가에 부담 주기 싫다며 둘이 투룸 전세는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며 투룸이든 원룸이든 우리 힘으로 어떻게든 해보자고 하더군요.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났는데 시어머니 전화번호로 전화가 몇 번 왔지만 안 받고 있습니다. 전화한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더 이상 할 말도 없고 만약에 시어머니가 사과를 한다고 해도 그 사과를 받고 싶은 마음도 없거든요. 친정엄마에게 모든 사실 다 얘기했더니 시부모님이 사과하시면 사과받고 풀고 지내라 하는데 저는 그럴 마음 전혀 없습니다.
제가 오버한 것인가요? 어른에게 너무 심하게 행동한 것인가요? 친정이나 친구들은 전부 제 편에서 말을 해줄 사람들이라서 제삼자의 입장인 많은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제 하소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부 갈등은 남편이 등신일 때 일어난다고 했는데 남편이 뒤늦게라도 쓰니님 편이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시부모님께 당당한 태도 보여주셨으니 신경 쓰지 마시고 몸 추스리는 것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